Hi. Hi. 오랜만에 켜봤지. 왜 켰냐면 오늘 자기 전에 나의 노래를 듣고 자도록 합시다. <laughs> 모두 저의 노래를 듣고 스토리에 올려주세요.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皆さんおやすみ。おやすみ야. 내 노래 많이 듣고 스토리에 올려줘. 곧 싱글도 나온다고. 곧 신곡도 나온다고. 아, 이거, 아, 네. おやすみ. 아, おやすみなさい. 싫으면은 시집을 가시기 바랍니다. 안녕. 그만하려고 킨 건 아니지만 그만하네 나 끄네. 즐거운 하루를 보내도록 해. 일본인이에요? No. 한국 사람입니다. 한국인 です. 안녕. 먹실랭 맛있지? 나 근데 다이어트 3일차야. 내 노래를 들어. <laughs> 일본어 잘 못해요, 윰찡. 조금 할 수 있어요. 일본어 조금. 재밌는 하루를 보내. 내 노래를 듣고 스토리를 하도록 해, 오늘. 오늘 뭐 했냐면요. 아, 그냥 이것만 말하고 끌라 했는데, 오늘 뭐 했냐면, 아, 오늘 포도 먹고, 키위 먹고, 계란말이 먹고, 큐더 트럼펫이라는 오빠가 있는데, 이번에 앨범을 냈는데, 그 파티를 해가지고, 거기 가서 노래 한 곡 하고 왔죠. 사랑해. I love you too.
노래 많이 들어줘. 잘 자. 나는 이렇게 민망한지 모르겠어. 그 라이브 말이야. 안녕. 다이어트죠? 원래는 치킨이랑 막, 내가 뭐 좋아하지? 막 후토마키랑 그런 거 먹었어야 되는데, 키위랑 포도랑 계란말이 먹었으니까 다이어트지. 안녕. 내 노래 듣고 스토리 많이 올려줘. 어디 꺼? 어디 꺼 이거? 어디 꺼? 어디 꺼? 어떻게 꺼? 이거 어떻게 끄는 거야? 빨리 끝나, 빨리.